안녕하세요. 진희쌤이고요. 같이 볼 문제 오늘 2015학년도 고3 6월 모의고사였고 빈칸 문제였죠. 이게 지금 어떻게 글이 구성되어 있는지 같이 확인하면서 빈칸 쓸말 좀 예측한 다음 가볼게요. 들어가 보자. 첫 번째 문장 보니까 이 필자가 compare, 비교하고 싶대. 그럼 뭐와 뭐를 비교할지 눈이 쭉 뒤로 갈 수 있어야겠죠? 가볼게. 뭐를 비교하는 거 아니? The shift, 이동하는 건데 from, 어디에서 어디로 왜 이동? 아날로그에서 to 디지털 영화 만들기로의 이동을 to 어디와 비교하고 싶어? The shift, 지금 비교 두 개 나온 거죠. 첫 번째 shift와 두 번째 shift를 지금 비유하고 싶은 건데 두 번째 shift는 어디에서 어디로? 프레스코와 tempera에서 to oil painting, 오일 그림으로 이 르네상스 시대에 바뀌었던 걸 비유하고 싶대. 그럼 첫 번째 문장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머릿속 정리하면서 지나갈게요. 비교하고 싶은 게 지금 두 가지가 있는 거야. 첫 번째는 뭐에서 뭐로부터의 이동? 아날로그에서 디지털. 그럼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이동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니까 또 이동이 있어. 어디에서 어디로? 프레스코와 tempera 그림에서 오일 그림으로 바뀐 거죠. 그럼 프레스코와 tempera에서 이제 오일로 바뀐 거, 이 두 개를 지금 비교하고 싶대. 그럼 좀 쉽게 보기 위해서 이제 앞에 있던 아날로그와 프레스코 tempera가 옛날 거니까 얘를 1번이라 부르고 그 다음에 디지털과 오일을 최근 거니까 2번이라 부를게요. 그래서 1번에서 2번으로 이동한 것, 이 두 가지를 비교할게 라고 한 다음에 뒤에 쭉 나와 있죠. 어떤 이야기인지 확인합시다. A painter, 화가인데 프레스코 하고 있죠? 그럼 프레스코 만드는 거니까 1번 기법 쓰고 있죠. 이러한 1번 기법 쓰고 있는 그 화가는 has limited time, 제한된 시간 가지고 있어. 뭐 하기 전까지? 그림 마르기 전까지. 시간 얼마 없어. 그리고 once 주어 동사. 일단 그림 다 말라버리면은 더 이상의 변화는 할 수 있다, 없다? 없는 거죠. No. 더 추가적인 변화 같은 것은 are possible. 가능하지 않대. 아, 그럼 보니까 1번 기법 같은 경우에는 한 번 하고 나면은 바꿀 수도 없고 게다가 마르기 전까지 시간도 별로 없는 상황이죠. 이런 상황이었고 뒤에 보니 주제 바뀌는 거 없이 유사하게 나열되고 있죠. 이와 유사하게 전통적인 filmmaker, 전통적인 방식이니까 아날로그죠. 아날로그로 만드는 그 1번 방식 만드는 영화 제작자 같은 경우는 역시 제한된 수단 가지고 있죠. 근데 뭐에 있어서? 이미지를 수정함에 있어서 once, 일단 그들이 기록하고 나면은, 즉 영화를 일단 찍고 나면은 바꿀 수가 별로 없는 거야. 아, 그럼 주제가 슬슬 보이죠? 아날로그와 그리고 프레스코, tempera 같은 기법들은 영화와 그림이 어쨌든 간에 한 번 만들어진 다음은 바꿀 수가 없어 라고 했고요. 그 다음 계속 갑시다.
자, 뒤쪽 가서 보니까 중세 tempera, 아까 tempera도 역시 1번 기법이었죠. 옛날에 하고 있던 그 기법은 can be compared, 비교될 수 있는데 뭐와 비교할 수 있나요? 약간 예측할 수 있어야겠죠. 1번 기법이니까 영화에서도 마찬가지 아날로그 기법과 비교할 수 있겠죠. 그럼 계속 가볼게요. 이 tempera 기법은 비교될 수 있는데 practice, 실행하는 거야. 특수 효과를. 근데 어떤 시기에? 우리 예측이 맞네요. 아날로그 영화 만들기 시기에 있던 그 특수 효과와 비교할 수 있대 라고 하면서 화가인데 tempera 가지고 있는, 즉 1번으로 일하고 있는 그 화가들은 could modify, 수정할 수 있고 또 이미지를 다시 만들 수 있긴 해. 근데 끝난 게 아니네. 다시 할 수 있긴 하지만은 but 뒤에 보니까 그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느리대. 똑같은 얘기 또 한 거죠. 1번 기법은 수정이 힘들어. 수정 힘들어. 이 얘기 또 한 다음에 그 다음 가서 보니까 the switch, 바꾼 거죠. 드디어 이제 뭘로 바꿨어? 오일이니까 이제서야 2번 기법 나온 거죠. 그 2번 기법인 최근 기법인 오일로 바꾼 것. 이것이 아주 엄청나게 liberated, 자유롭게 해주었어. 화가들을. 근데 뭐 함으로써? 그들로 하여금 to quickly create, 빠르게 만들 수 있게 해주었죠. 훨씬 더 큰 작품 만들 수 있게 해주었고 그뿐만이 아니라 뭐도 해주었다? 그들이 수정할 수 있게 해준 거죠. 필요하면 무조건 수정할 수 있게 해주었대. 아, 그럼 2번 기법은 이제 더 큰 그림도 그릴 수 있고 게다가 수정까지 가능해졌구나. 이 말 나오고 나서 마지막 가서 보니 유사하게. 그럼 이와 유사하게 영화도 마찬가지로 디지털 바꾼 다음 뭐 가능해진 거야? 수정이 가능해진 게 되겠죠? 마지막까지 가볼게요. 이와 유사하게 그 다음 빈칸 뒤에 보니 디지털, 즉 2번 기법, 최근 기법은 redefines, 다시 정의해주고 있죠. What can be done, 무엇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 시네마에 있어서. 그럼 빈칸에 써야 될 말은 바로 2번 기법이 하고 있던 게 뭔지 쓰면 되겠죠. 2번 기법. 그럼 내려와서 확인할게요. 자, 1번 가서 보니까 뭐라 있는 거 아니? by 플러스 ing, 뭐뭐 함으로써 수단 되겠죠? 근데 뭐 함으로써? By equating A with B. 그럼 A와 B를 동일시하는 건데 A에 들어간 말은 oil painting. 그럼 oil painting은 2번이었죠. 2번 기법을 with 뒤에 보니까 아날로그는 아까 1번이었죠. 2번과 1번을 동일시한 건 아니었죠. 얘 안 되고요. 우리가 써야 될 말은 2번 기법을 씀으로써 더욱더 자유롭게 해주었다. 이 말 나와야 되고, 자, 2번 가서 보니까 허락해 주었대. 영화 만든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게 해준 거야? 다룰 수 있게 해주었대. 이 필름 이미지를 마치 무엇처럼? Oil painting, 즉 2번 기법이었고 oil painting이 뭐 할 수 있게 해주었죠? 아까?
Modify, 수정 가능하게 해주었죠. 답이죠. 2번은 가능하고요. 혹시 모르니까 3, 4, 5까지 가볼게요. 3번 가보니까 with the shift, 이동했어. 근데 어디에서 어디로? From A to B, oil painting에서, 즉 2번 화법에서 fresco painting으로, 1번 화법으로. 말이 안 되죠? 1에서 2로 이동한 거지 2에서 1로 이동한 게 아닙니다. 방향이 틀렸어. 얘는 그래서 안 되고, 그 다음 4번 가서 보니 by integrating, 통합했죠? Fresco painting은 아까 1번 기법이었죠? 1번 기법을 어디에 통합했다? 영화 만들기 과정에 통합했대. 얘는 보니까 아까 빈칸에 있던 이 주어가 디지털 2번 기법이었죠? 미술도 마찬가지로 2번 기법이었던 오일 같은 거 통해서 얘가 수정 가능해진 거지 1번을 통합시킨 게 아니었죠. 얘가 안 되고요. 마지막 5번 가서 보니까 with the 도입했어. 근데 뭐를 도입했나요? Tempera. 이거 1번이었나요? 2번이었나요? 1번이었죠. 1번을 영화 특수효과에 도입한 게 아니고 오히려 2번 들어와야겠죠. 역시 그래서 얘도 안 되는구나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 이 지문은 그래서 답 2번이구나 체크하시면서 여기까지 볼게요. 수고했습니다. Good luck!